안녕하세요. 이곳은 한국과학기술연구원입니다. 저는 코로나 문진을 돕고 있는 가상인간입니다. 우리 KIST는 감염병 예방을 위해 방문객 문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물어보는 질문에 답변해 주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시나요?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시나요? 방문 목적이 어떻게 되시나요? 코로나 백신을 맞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백신을 맞으셨군요. 질문을 읽고 예, 아니요 질문에 답변해 주세요. 방문객님의 문진표가 저희 시스템에 기록되었습니다. 만일 거짓된 답변으로 인해 감염병 확산이 초래될 경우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이제 KIST에 입장하셔도 괜찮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검체 채취 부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키에 맞춰 로봇을 움직이는 중입니다. 부스 앞에 발 모양에 맞춰 서주세요. 마스크를 벗고 채취 구멍 상단 접촉부에 이마를 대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검사를 시작합니다. 종료 안내가 있을 때까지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